성령님에 대하여 우리가 지난 시간 성령님에 대하여 첫 번째 시간을 했고 세 가지 OX 퀴즈를 통해서 성령님에 대한 우리의 그런 가지고 있는 그런 지식을 점검하였고요. 오늘은 성령님에 대하여 두 번째 시간을 함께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은사라고도 이야기하고 성령의 열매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두 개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성령의 은사, 성령의 열매. 네. 네. 다른 분은 혹시? 네. 열매는? 얼추 근접했습니다. 네. 거의 그러한 개념 안에 있는데, 한번 우리가 은사와 열매, 아마 이 뒷부분에 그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텐데요. 우리가 어떻게 이 두 개가 다른지는 우리가 강의를 통해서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령님에 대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는 부분은 사도행전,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일어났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부터입니다. 이 성령 강림의 이 사건이 중요한 이유는 그것이 갑작스럽게 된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저기 이미지를 보면은 뭔가 설계를 하고 있는 이미지인데, 하나님은 그러한 일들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계획을 하셨고, 그 계획대로 하나님의 계획에 맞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이제 성령을 통한 우리의 삶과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 가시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조금 이 성경 말씀이 좀 많은데요. 읽기보다는 제가 좀 설명 위주로 해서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엘서 2장 28절을 보면 그 후에라는 말이 나와요. 여기서 말하면 그 후에라고 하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갔다가 와서 이스라엘의 그런 모습들이 다시 회복하는 그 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은 많이 아시죠? 우리가 찬양으로도 많이 불렀고 했는데 요엘 선지자가 했던 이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29절을 보면 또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여기서 말하는 그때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성령님께서 강림하시는 그 때를 또 이야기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요엘서의 말씀이 왜 중요할까요?
이 요엘의 말씀을 베드로가 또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 2장 16절을 보니까 이는 곧 선지자 누구를 통해서요? 요엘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다. 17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의 모든 시간은 다 말세로 들어가요. 왜냐하면 이제 승천하실 일만 남았기 때문에 말세로 봅니다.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요엘서랑 똑같은 구절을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18절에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라고 똑같은 요엘의 말씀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이제는 그 성령의 그 세례를 받은 이후에 밖에 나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술 취한 걸로 생각을 하고 저들이 취했다라고 말을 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지금 시간이 오후 3시밖에 되지 않는데 뭐 내가 취하겠냐 하면서 지금 요엘이 말했던 그 영이 나에게 임했고 내가 그 영을 통해 이야기하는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 요엘의 말씀을 이야기를 해요. 이제 이 120명의 이 사람들의 기도를 통해 성령 강림의 이 사건을 시작으로 이제는 그 성령님의 본격적인 사역이 시작되어지고 그 사역의 결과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본격적인 그런 사역들이 시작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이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함께 나누면서 마지막 승천하시기 전에 그들에게 다른 데로 가지 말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모여 기도하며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이야기하죠. 여기서 말하는 약속하신 것이 바로 누굽니까? 성령님을 기다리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어요. 그것은 세례는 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서 모든 우리의 육체의 죄를 씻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은 우리 안에 성령께서 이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우리를 재창조하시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가치와 방향과 우리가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그 무언가가 바뀌어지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을 통해. 그래서 우리는 그 성령 세례는 몇 번만 받으면 된다고요? 한 번. 대신 충만함은 우리가 매 순간 구하여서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가 무언가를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할 수 있도록 충만을 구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성령을 통해서 무엇을 하느냐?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아멘. 성령이 임하셔서 그분의 권능이 이제 나에게 오게 되고 그것을 통해 무엇을 한다고요? 증인이 되게 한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살아나심을 전하는 증인이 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 때로는 병든 자가 고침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어떠한 그러한 능력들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그것은 그것 자체의 목적이 있기보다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증거할 수 있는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 중에 하나라는 것을 우리가 이 사도행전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 함께 하셔서 우리를 변화시켜서 우리를 증인이 되게 하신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로마서 14장 17절을 보니까 하나님 나라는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늘 이야기하지만 그것은 우리를 배부르게 하거나 우리를 뭔가 더 부유하게 하거나 그러한 일에 우리 육체적인 것과 그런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그 의로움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치하시는 그러한 평화, 샬롬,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동참하는 기쁨, 이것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기 위한 우리의 동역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과 그리고 우리를 죄로부터 구별짓는 의로운 우리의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것을 통해 우리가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곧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령 세례, 성령 충만, 성령의 은사, 성령의 열매, 우리가 이런 말들을 많이 쓰는데요. 이러한 개념들은 도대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잠깐 간단하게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에도 한번 했었는데요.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하는 차 해보겠습니다. 자, 성령 세례는 평생 한 번만 받으면 된다. 맞으면 O, 틀리면 X. 뭘까요? O죠. 성령 세례는 우리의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 번만 우리가 받으면은 우리와 하나님의 그 영 되신 성령님은 늘 함께 계시는 겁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자, 누구를 근심하게 하지 말래요? 성령님을. 성령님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기도 하지만 그 성령님을 통해 우리가 인침, 하나님의 구원의 도장을 받아 구원을 보장받는 그러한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를 져요. 물론 하나님께 우리가 그 죄를 용서받을 수 있지만 죄에 무감각해지고 죄를 짓는 것이 너무 쉬워지고 우리가 죄를 가까이 하고 살아가요. 그러면 그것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왜? 성령님은 우리를 구원시켜야 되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셔야 되고 늘 우리에게 그것을 이야기하고 가르치고 우리에게 그러한 의지와 우리의 마음을 주시는데 우리는 자꾸 그것을 무시하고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우리가 살아가요. 그럼 우리는 점점 구원의 길과 멀어지게 됩니다. 그것이 성령님의 근심을 갖게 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주도하시고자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따르지 않는 것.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긴다고 하지만 결국은 내가 주도하는 것. 이러한 것은 바로 성령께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려고 하지만 결국은 그렇지 않는 우리의 모습, 우리의 의지가 성령님을 근심하게 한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도장을 받고 우리가 이 성령, 우리 안에 있는 이 성령을 통해 우리는 구원의 확증, 구원의 증거를 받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천국의 그 문을 열어주시는 것이 아, 노아가 왔구나 이게 아니라 아, 노아 안에 성령께서 있으니까 보장되는 바로 그러한 의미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용서받을 수 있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너무 죄에 대한 무감각적으로 살아가는 것은 결국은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는 것이고, 그것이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그러한 일이라는 것, 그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른 버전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성령님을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성령 안에서 구속의 날을 위하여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은 인침을 받은 그러한 존재로서 그에 대한 정체성, 그러한 가치관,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성령 세례는 바로 우리로 하여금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그런 성령님. 성령 충만은 매 순간 구해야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죠. 성령이 충만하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의 상태가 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늘 밸런스 게임을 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이냐, 내 뜻을 따를 것이냐. 우리는 이 중간에서 조금이라도 무게를 더 주는 쪽으로 우리는 기울어지게 됩니다. 성령 충만해야 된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무게의 중심이 늘 성령님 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서 그분의 선택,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되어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우리가 늘 싸운다고 하죠. 육체와 하나님의 그 영, 하나님의 구원받은 우리가 늘 싸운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 5장 18절을 보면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여기서 말하는 것은 꼭 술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여러 가지 모든 것을 그냥 술이라는 것에 지금 빗대어서 말하는 겁니다. 우리를 방탕하게 하는 것. 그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게 하는 것. 우리는 그것을 거절하고 성령으로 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우리가 매 순간 구해야 되는 것임을 알 수 있고요. 성령의 은사, 한번 우리 첫 번째 이 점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령님께서 성도 개인의 유익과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무조건적으로 주시는 선물. 자, 성령님께서 성도 개인 혹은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무조건적으로 주시는 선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주어지기도 하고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방언, 혹은 그 방언을 통변하는 그러한 은사, 혹은 병을 고치는 은사, 이런 것들이 무조건, 이 사람의 믿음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그 사람을 통해 무언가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주시는 그러한 것을 은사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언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더 영적으로 뭔가 성숙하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냥 그 사람의 상태와 상관없이 그냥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래서 은사자들 안에 많은 문제들이 있어요. 그 이유는 그 사람이 은사를 받은 것이 그 사람의 성숙하거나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을 통해 무언가 하실 일이 있어서 그것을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라고 하는 것은 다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일부 몇 사람, 누군가에게만 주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은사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성숙과 그러한 크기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목사님들, 정말 목회를 잘하시는 목사님들 중에서도 방언을 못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것이 그 신앙과 믿음의 척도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해해야 되고, 은사가 있다고 하는 것이 곧 나의 교만할 만한 그런 자랑할 만한 그 무언가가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통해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 일을 위해 더 힘을 쏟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바로 이것이 성령의 은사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나타내심을 유익하게 하기 위해 은사를 주셨다. 그리고 성령이 그 뜻대로 행하기 위해, 성령님께서 그 뜻을 이루기 위해 그것을 나누어 주셨다. 이것이 바로 은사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뭡니까? 은사가 있는 사람들은 자기네들의 우월성, 자기네들이 뭔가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된 뭔가 더 우월의식을 가지고 있지만 바울은 그것이 아니라 그것은 그냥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성령님의 뜻대로 하기 위해 나누어 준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개인의 그러한 교만이 아니라 공동체와 그 유익을 위해 잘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게 되죠. 자, 은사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까 말했다시피 그런 것도 있고요. 또 로마서에서는 조금 다른 결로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한번 몇 절 되는데 8절까지 한번 우리 읽어볼게요. 6절부터 8절까지 시작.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누군가를 위로해 줄 수 있는 것도 은사고요. 누군가를 돕는 것도 은사고요. 부지런하게 맡겨진 일을 잘 해나가는 것도 은사고, 리더로서 사람들을 적절하게 이렇게 하는 것도 은사고, 긍휼이 많아서 불쌍히 여겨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것도 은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하래요? 즐거움으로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사를 즐거움으로 감당해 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언이라던가 방언이라던가 통변이라던가 그러한 것들은 특별하게 우리가 받아야 되는 은사라고 한다면, 지금 로마서에서 말하고 있는 이러한 은사는 우리 모두에게 조금씩은 주어진, 남들보다 좀 더 내가 더 많이 갖고 있는 어떠한 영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서로 다른 영역에서 그것을 하나로 합쳐서 그것이 잘 이루어져 간다면 그것은 교회를 건강하게, 그리고 교회를 이 톱니가 맞물려 가듯이 아주 조화롭게 운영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겠죠. 그러니 누군가가 무언가를 잘한다고 하는 것이 질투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통해 저거를 하기 위한 은사를 주셨고 나는 나에게 맡겨진 은사를 통해 해야 될 무언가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서 그 사람이 해야 될 영역과 내가 해야 될 영역을 그냥 다르게 생각해서 그냥 하나의 이 조직 공동체 안에서 각자의 파트를 맡아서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것으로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은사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원래 작년에 한번 그 정순태 목사님, 지난번에 오셨던 그 목사님을 통해서 한번 그러한 것들을 좀 알아볼까 했는데 그게 5시간 막 그렇게 걸린대요. 이제 체크도 해야 되고 설명. 근데 그렇게 되면은 뭐 아이들 그 케어라든가 그런 게 좀 어려워서 그게 좀 안 됐었는데요. 한번 좀 시간이 될 때, 우리가 좀 상황이 될 때 한번 좀 초청을 다시 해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좀 체크를 해서 우리의 은사라던가 강점이 무엇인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열매는 성령님이 임하면 누구든지 다 공통적으로 갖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자, 한번 첫 번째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성도들의 믿음이 참된 믿음인지 아닌지 구별해주는 표지. 그리고 두 번째 거요. 성령님께서 내주하시는 성도들의 삶 속에서 성령의 열매는 필연적으로 맺어지게 되어 있기 때문. 성령의 열매가 보통 9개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것이 갈라디아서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그 성령의 열매를 말하기 전에 육체의 일을 먼저 말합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 이단. 이것은 모두 성령님이 존재하지 않는 육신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또 21절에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무엇을 유업으로 받지 못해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왜요? 그 안에 성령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성령이 계시니까 뭐가 생기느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은 오직 성령의 열매라고 나와 있어요. 열매의 종류는 9가지지만 이것을 열매라고 하는 하나의 단어로 모아 놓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보면은 fruits라고 하지 않아요. 그냥 fruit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열매가 여러 개가 아니라 여러 개를 말하고 있지만 결국은 하나의 열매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러한 결과인 거예요. 그래서 열매로서 뭐 사랑을 받을 수 있고 희락을 못 받고 이게 아니라 그냥 성령이 함께 하시면 이 9가지 열매는 그냥 항상 따라다니는 거예요. 이것이 정말 이 사람의 마음속에 성령님이 함께하고 있구나. 이 사람이 정말 성령님의 그러한 인도함을, 성령님의 그러한 내주하심을 이 사람이 갖고 있구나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삶 속에 정말 사랑이 있는가? 희락이 있는가? 화평이 있는가? 오래 참음이 있는가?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가 정말 그 사람 안에 그 삶 속에 있는가? 이것을 통해 우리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믿음과 성령의 그 충만한 그 일이 어떠한지를 그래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것은 아주 분명한 것이고 반드시 나타나는 것이고 그것은 우리의 삶에 반드시 보여져야 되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그 9가지 열매들 중에 특히 이 사랑이라고 하는 열매는 더욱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그리스도인을 향한 윤리적인 명령이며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 이 모든 것은 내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할 때, 내가 성령님의 그 마음을 내가 순종하고 살아갈 때 이루어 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화되어지는 것은 내 의지도 있어야 되지만 내 생각과 내 마음과 이것이 성령님을 통해 바뀌어질 때, 정말 그것이 옳다라고 내가 동의하고 그것을 받아들일 때, 그때 우리는 정말 사랑을 할 수 있고 긍휼을 베풀 수 있고 하나님의 그 성령의 은사들을 통해 내가 주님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 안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고 그 성령님을 통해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증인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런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를 그러한 삶을 통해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게 우리가 늘 구원의 그 가까운 그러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날마다 여러분들의 삶에 성령의 충만함, 그리고 성령님의 그 주시는 마음에 순종하는 모습, 그리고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대신 하나님의 그 일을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기억하셔서 우리의 삶의 어려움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러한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셔서 기도하며 그렇게 우리의 삶을 주님이 주시는 의와